마인크래프트에서 희귀한 광물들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이 두 개를 생각하실 겁니다. 특히 이 둘은 다른 광물들과는 달리 공장 같은 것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더욱 희귀한데요. 이번 영상에선 이 중 다이아몬드를 야생에서 총 이만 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을, 마을 한번 찾아보는 절차를. 이 마을 저기 있네.
어디?
오이 씨.
오, 그러네? 아니 잠깐만, 야, 야, 스폰 위치가 너무 좋은데요?
아, 이렇게. 그니까 너무 아름다운데 이거?
마을도 찾았겠다. 저희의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월드의 버전은 일 점 이십 점 일이지만 곧 일 점 이십 점 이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이고, 해당 업데이트에서 다이아몬드의 스폰 확률 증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점 이십 점 이 업데이트 전까지 다이아몬드를 캐기 위한 준비를 하고, 업데이트 이후 다이아몬드가 더 많이 나오는 일 점 이십 점 이 청크로 이동해서 이만 개의 다이아를 캐는 거죠. 아니 근데 아무리 최신 버전에서 다이아가 더 잘 나온다고 해도 이만 개를 며칠 안에 캐는 게 가능하냐 라고들 생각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일반적인 방법, 예를 들면 뭐 일자굴이나 동굴 탐험과 같은 방법으로는 아무리 다이아가 좀 더 잘 나온다고 한들 최소 몇 개월 이상씩은 땅속에 박혀 있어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특별한 방법을 이용할 겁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고, 우선 다이아몬드를 캐기 위한 각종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민 번식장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 때리고 싶다.
완성된 교배소입니다. 이곳에서 나온 주민들을 활용해 철 공장을 지어줍니다. 이 간단한 공장이 이제 저희에게 시간당 삼백 개 이상의 철을 공급해줄 겁니다. 이후 에메랄드와 행운 인챈트를 위한 주민 거래센터를 지어줍니다. 이곳에서 주민과의 거래를 통해 철 공장에서 나온 철들을 에메랄드로 바꾸고 장비에 붙일 각종 인챈트 북들도 뽑아줄 예정입니다. 다이아몬드 이만 개를 캐기 위해선 먹을 것도 많이 필요하니 주민 자동 농장도 만들어줍시다. 이것도 만들어두면 평생 먹을 게 부족할 일은 없을 겁니다. 그 후 겉날개를 찾기 전에 드래곤을 먼저 잡아야겠죠? 저희의 마인크래프트 경력을 합치면 거진 사십 년이기 때문에 드래곤 정도는 매우 쉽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네, 보시다시피 아주 쉽게 드래곤을 잡았습니다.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락법 슛!
어, 잠깐만!
이발!
아!
아니, 씨발! <laughs>
어, 야!
야!
잡았으니까 네, 뭐 겉날개나 얻으러 갑시다. 이후 이것저것 더 만들다 보니 일 점 이십 점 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다이아몬드 이만 개를 위한 여정을 떠나기 전에 저희가 사용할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누르면은 이게 기계가 한, 한 칸 앞으로 나가면서 바로 이 티엔티 채굴기인데요. 이 기계의 특징은 옆으로 무한히 넓힐 수 있다는 것이죠. 이론상 한 번의 작동으로 수천 수만 개의 블럭을 한 번에 캐낼 수 있습니다. 원리는 저도 모릅니다. 저도 유튜브 보고 만들었어요. 대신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재료가 굉장히 비쌉니다. 기계 한 줄을 만드는데 고대 잔해가 세 개, 그리고 매우 많은 슬라임볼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일단 재료를 한번 구하러 가보죠. 우선 주변 늪지대 biome에서 슬라임 공장을 만들어줍니다. 그 후 기계 제작에 필요한 고대 잔해들을 구해줍니다. 자, 슛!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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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netherite 바로 하나! 그렇게 고대 잔해도 두 세트가량을 모았습니다. 이제 재료도 다 모았으니 기계를 작게 하나 만들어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슛! 오!
돼? 잘 돼?
오! 그렇게 기계 테스트까지 끝마친 저희는 다이아몬드 이만 개 모으기 일 일차에 들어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저희는 다이아몬드가 더 잘 나오는 일 점 이십 점 이 청크로 이동해서 해당 기계들을 지을 예정입니다. 일 점 이십 점 이 청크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해당 월드에서 저희가 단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지역에 가야 합니다. 즉, 굉장히 멀리 이동해야 됩니다. 다행히 지옥 차원을 이용하면 비교적 쉽게 먼 곳까지 이동할 수 있는데요. 지옥에서 한 블럭을 이동하면 overworld, 즉 원래 세계에서 여덟 블럭을 이동하는 판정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옥 천장에 있는 기반암을 뚫고 지옥 차원 기준으로 약 오천 좌표가량을, overworld 기준으로 하면 약 사만 좌표가량을 이동하여 다이아몬드 채광 본부를 짓기로 했습니다. 저거 디코 적어놔라. 자, 이제 모험을 떠나볼까요?
어, 렉 걸려. 어.
어, 렉 걸려.
와, 야, 잠깐만, 좌표 어디야? 마이너스 사 사 사 영 칠에 육십칠에 마이너스 사 사 삼 칠 구.
저거는
다이아, 다이아 채광 본부. 일 점 이십 점 이 청크 지역에 도착한 저희는 와이 마이너스 오십팔 지점에서 기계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약 두 시간 동안 총 열 줄의 기계를 제작했습니다. 만약 열 줄의 기계 중 단 한 개의 기계라도 잘못 만들었을 경우 티엔티를 사용하는 기계의 특성상 모든 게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대신 모든 게 정상적으로 동작한다면 가로로는 칠십 블럭, 그리고 세로로는 네 블럭, 총 이백팔십 블럭가량을 한 번의 작동으로 뚫어내며 다이아몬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가자!
슛.
슛! 야, 됐냐?
이야.
된 듯?
야, 됐다, 됐다, 됐다!
예.
<laughs> 야, 야, 확인해. 야. 다행히 기계는 정상적으로 작동하였고, 오, 다이아!
아이고, 야, 야, 있다, 있다,
<laughs>
아니.
야.
기계 완성 일 분 만에 첫 다이아몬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시간가량 계속해서 다이아몬드를 캤고, 야, 그러면, 야, 다이아 다 어딨어?
에이. 아, 나한테 있어.
진짜 갖고 있어.
오케이.
자, 총 칠백사십 개입니다.
오케이, 이거 한번 찍어놔. 기계 제작 이전에 캔 다이아몬드까지 포함해서 총 칠백사십 개의 다이아몬드로 일 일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일차에도 계속해서 기계를 사용하여 다이아몬드를 찾았습니다. 처음에 지었던 열 대의 기계 옆에 여섯 대의 기계를 더 만들어서 가로로 약 백이십 블럭가량의 넓이를 한 번의 작동으로 캘 수 있게 했습니다.
아, 왜 안 나와, 진짜?
그니까 그니까 아, 딱 알았다.
나올 때가 됐는데?
봐봐. 이 다이아몬드 원석을 들고 우클릭을 하면 나와 이제.
그래, 아이, 그래야지 예의가 있는 거지, 또.
나와라. 바로 나오잖아, 형이야. 어?
야, 그거야?
바로 말하는 대로. 어?
<laughs> 그거야.
이게 왜 나오노? <laughs> 야, 진짜 개많아.
<laughs>
<laughs> 빠르고 효율적으로 다이아를 찾을 수 있었지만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용암인데, 티엔티가 용암은 없애지 못하기 때문에 기계 전방에 용암풀이 있으면 일일이 그것들을 제거해줘야만 했습니다. 사실 이 용암을 없애는 작업이 귀찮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긴 해도 여전히 이 기계를 사용하는 편이 다른 방법에 비해 압도적으로 빨랐기 때문에 그냥 전방의 용암을 제거해가며 다이아를 찾았습니다. 네, 이 거대한 용암 바다를 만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잠깐만!
어, 나 블럭이 없다. 네.
야, 상마, 우리 이거 그러면은 이 용암을 다 이거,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
결국 기계를 철거해야만 했습니다.
이게 최종이야. 오늘 최종.
오케이, 바로 계산기 타닥타닥 육십사 곱하기.
어.
그래서 저희는 이 일차를 마무리하면서 계획을 전면 수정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Y좌표가 낮을수록 더 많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Y좌표 마이너스 오십팔에서 기계를 만들었던 것이죠. 기반암 바로 위였기 때문에 다이아는 잘 나왔습니다. 하지만 용암도 너무 많이 그리고 자주 나왔고 급기야 이 초거대 용암지대를 만나 결국 기계를 철거해야 했습니다. 이후 Y좌표 마이너스 오십사에서만 용암지대가 나온다는 걸 알게 되었고 이보다 위에 기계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전까지는 기계를 길게 이어붙여 만들고 사용할 때는 한 명이 기계를 동작시킨 후 나머지가 다이아몬드를 확인하는 식으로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부득이하게 기계를 철거하고 새롭게 만들어야 하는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작은 기계를 인당 하나씩 제작하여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확실히 하나의 기계를 여러 명이 쓰기보다 각자 하나씩 기계를 사용하는 편이 훨씬 효율적이었습니다.
어, 신고시켜주러 왔어.
아니 뭔 신고식이야. 빨리 다이아 캐러 가. 그래서 creeper 나오잖아 니.
물 한번 뿌려주고, 물 한번 뿌려주고, 물 한번 뿌려주고. 오케이, 사고가 안 날 거야 이제.
저 미친놈.
짜자잔.
내려봐. 나 계속 그렇게 삼 일차는 약 오천이백 개가량의 다이아몬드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사 일차에는 별다른 사건 사고 없이 쭉 다이아몬드를 캤습니다. 이때부턴 기계를 이용해서 판 굴이 겉날개 없이는 왕복할 수 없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그렇게 총 칠천사백 개가량을 모았고 폭죽을 만들 화약이 다 떨어져서 저는 creeper팜에서 잠수를 태워놓고 자러 갔습니다. 그러고 일어나서 컴퓨터를 확인해보니 채팅창에 킬 로그가 열 몇 개가 떠있더라고요. 아니 이게 뭔 일인가 싶어서 디스코드를 확인해보니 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기계를 사용하던 도중 sculk 지형이 나왔고 warden이 소환됐습니다. 그것도 네 마리나요. 문제는 warden 근처에 몬스터가 너무 많아서 despawn이 안 된다는 거였죠. 즉 일 호기를 버리거나 warden을 잡아야 했습니다. 상우와 민재는 warden을 잡는 쪽을 선택했고 네, 뭐 토템을 좀 많이 쓰긴 했지만 네 마리 전부 잡아냈습니다. 우측 상단의 카드를 확인하시면 warden 네 마리를 어떻게 잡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warden을 잡았습니다. 그럼 이제 뭘 해야 되죠? 뭐 하긴 다이아몬드 캐야죠. 네.
그렇게 해서 오 일차에는 다이아몬드를 만 이천 개가량 모았습니다. 육 일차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다이아를 캐던 중 고대 도시를 마주하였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아니.
왜, 넌 뭐야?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전에 고대 도시 때문에 이미 여러 번 기계를 철거했다가 다시 지었던지라
난 모르겠다. 어, 모르겠다. 나 워든이랑 세세스 한번 해야겠다, 나는.
이번에는 기계로 뚫고 그냥 지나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냥 보시면 지루하시니 고대 도시를 뚫고 지나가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어차피 sculk 센서가 장치를 작동시키는 소리를 감지하진 못하더라고요. 네, 어찌됐든 다이아나 캡시다. 아, 이제 이 장면은 질리도록 보셨을 테니 하나, 둘, 셋. 그렇게 육 일차까지 총 만 오천사백 개의 다이아몬드를 캤습니다. 그러고 나서 칠 일차가 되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안에 다 캘 수 있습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뭘 찾아온 줄 알아?
야, 방송 봐봐!
왜?
왜? 도시네 또? 또 도시네. 와. 어?
이미 워든이 소환이 안 된다는 사실을 어제 알아냈기 때문에 빠르게 밀어줍시다. 지금 만 구천팔백십일. 남은 다이아는 약 백팔십 개. 이제 끝을 장식할 마지막 채광에 들어가겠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다이아 이만 개를 전부 캤습니다. 이 다이아몬드들을 위해 저희는 현실 시간으로 약 삼백오십 시간가량을 투자했습니다. 다이아몬드 공략 영상을 올리고 약 한 달쯤 지났는데 이 긴 시간을 기다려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영상은 저희의 야생 시리즈 첫 번째 영상입니다. 앞으로 이 월드에서 진행할 저희의 다른 프로젝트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